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음, 주인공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지금 식물 택배를 안 하고 있어요. 일월, 일월에는 식물 택배를 안 할까 하고 있는데, 요거 헤라 변이금이거든요. 변이금인데 쫄쫄 굶어서 쪼글쪼글해요. 근데 요거 이제 여기 잎장이 길고 짧고 하잖아요. 근데 요런 애들은 이거 이제 분갈이를 해놓으면은 여기가 이제 하엽이 지면서 잎장이 요렇게 가운데 짤뚱한 애들만 남아있으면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헤라 하고는 틀려요. <laughs> 그 변이 금이라 여기 금줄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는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거하고 요거 골드라벨 금 퍼, 퍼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요 사각화분에다가 심어줘 볼까 싶은데, 글쎄 얘는 이제 헤라는 이제 목대로 자라니까는 괜찮아요. 목대로 이제 목대가 두툼하게 올라와서 괜찮은데, 얘는 일단 뽑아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바람도 많이 불고, 이제 내일, 내일이 영하 십이 도인데요. 영하 십이 도인데 이제 새벽이 영하 십이 도잖아요. 새벽이 영하 십이 도고 택배는 이제 아침에 나갈 건데, 이제 모레부터는 뭐 영하 한 오 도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식물 택배 제가 맡아놓고 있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을 이제 내일 이제 싹 다 내보낼 건데, <laughs> 일월 달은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식물 택배를 제가 지금 안 하고 있으니까, 저기 화분, 화분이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화분 올라가 있는 거에서 화분을 주문을 주셨으면 싶어요. 그런데도 계속 식물만, <laughs> 식물만 문의가 들어와요. 그래서 일월 달에는 지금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요. 그리고 또 이제 보관을 하고 있, 있잖아요. 그러면은 보관을 하고 있으면은 아이고 너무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막 널브러져 있고, 또 식물이다 보니까는 이제 또 새벽에 온도가 너무 떨어지면은 또 얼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식물을 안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저한테 맡겨 놓은 거 있잖아요. 맡겨 놓으신 분들 막 제가 한 지금 한 이 주 정도 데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오래 데리고 있다 보니까는 아이고 정신이 없어서 이제 오늘은 식물을 택배를 싹 싸고 이제 내일 내보내고, 이제 내보내고 나면은 이제 정리가 되잖아요. 가게가 좀 정리가 되면은 이제 슬슬 글쎄 일월, 일월 달은 그냥 화분이나 판매하고, 그다음에 이월 달에 식물을 택배를 할까 하고 있는데, 이제 아 요즘 날씨가 <laughs> 너무 추워서 애들 물도 못 줘요. 만약에 물을 줘서 젖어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얼어요. 근데 이제 언니들은 따뜻한 지방에 사는 <laughs> 언니들은 상관이 없는데, <laughs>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거의 중부, 중부 날씨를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식물을 데리고 오지를 않고 있는데, 언니들은 아, 그, 그래도 이제 여전히 식물 문의를 많이 하거든요. 식물 문의를 많이 하는데 이거 있나요? 저거 있나요? 하거든요. 근데 <laughs> 없어요. <laughs> 안 데리고 와요. 근데 이제 옛날에 올려놓은 영상 있잖아요. 그런 거 보고서 자꾸 주문을 하시는데, 이거는 다육이는 판매할 때 파, 사셔야 돼요. 이거를 막 몇 년 지난 영상 있잖아요. 그런 거, 어, 언니들이 많이 물어봐요. 언제 데리고 오나요? 근데 없는 애들이 많아요. 옛날에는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은 재배를 안 하는 애들? 그런 애들이 많아서 이제 언니들이 물어봐도 뭐 있어야 데리고 오니까. 그래서 아, 예전 영상에 막 삼 년 전, 사 년 전 영상 있잖아요. 그런 영상 <laughs> 보고서 주문을 하는데 난감해요. 한두 사람이 아니니까는 난감한데, 어쨌든 지금 시기에는 다육이가 너무 쪼글쪼글해요. 요거를 봐도 이제 계속 여기는 날씨가 추우니까 거의 물을 안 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들이 쪼글쪼글한데 사실 이렇게 막 쪼글쪼글한 애들 데리고 뭐 보내기도 좀 그렇고, 그냥 뭐 저야 뭐 제 저는 저는 데리고 있는 애들이 다 쪼글쪼글하니까는 별로 쪼글쪼글한 거에 특별한 의미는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날씨가 이렇게 추울 때 애들이 좀 물을 많이 먹어서 빵빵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애들은 가다가 다 얼어요. 그리고 가게에 있어도 흙이 젖어 있으면은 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쪼글쪼글하게 키우는데, 굳이 지금 시기에 글쎄 뭐 따뜻한 데 있는 그건 그러니까는 언니들이 사는 지역에 맞춰서 물을 주든지 안 주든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 여기 경기도 지역은 지금 물 못 주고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다 쪼글쪼글해요. <laughs> 다 쪼글쪼글해가지고 어떤 애들을 뽑아도 쪼글쪼글해서 이렇게 얘가 지금 잎장이 바깥쪽 엄청 쪼글쪼글하거든요. 엄청 쪼글쪼글한데 이거를 다 떼어버릴 수는 없으니까 그냥 싹 잘라주면 제일 좋기는 하거든요. 가운데 잎장만 남겨놓고 싹 잘라주면 좋기는 한데 그냥 저는 내버려 둘까 싶어요. 어차피 요거 뿌리 내리느라고 이제 하엽을 하엽이 지잖아요. 그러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얘는 적심이에요. 근데 요게 헤라 변이 금이 그때 요게 사만 원인가 들어왔어요. 그냥 헤라는 지금 엄청 싸잖아요. 그냥 헤라는 엄청 싼데 요 변이금은 또 이제 물들면은 색이 전혀 다른 색이 드니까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예뻐지나 보려고 제가 데리고 왔는데, 아, 너무 큰가요? 너무 크네요. 너무 크고 이건 목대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목대만 들어가면 되는데 <laughs> 화분이 사각이라 너무 크니까 아, 다른 거 좀 찾아볼까 싶기도 하고, 요거는 좀 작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뿌리를 뽑아보고 어떻게 생겼나를 봐야 돼요. 뿌리가 어떻게 생겼나 이제 봐야 어떤 화분을 줄지 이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거를 뽑아서 속을 봐야 알잖아요. 아, 진짜 이거 하엽, 하엽 너무 많아갖고 얘는 진짜 하엽 떼어주느라고 이 철화들은 예쁘기는 한데, 저는 철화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쁘기는 한데 이거 하엽 떼어주느라고 아주 하엽이 너무 많아서 싫어해요. <laughs> 제가 하엽 많은 애를 싫어해요. 여기가 조금 쪼글쪼글해요. 여기가. 근데 쪼글쪼글한데 보니까는 역시나 이렇게 목대가 좀 고사했어요. 말랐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이렇게 싹 뜯어서 목대, 망가진 목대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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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잘라주고요. 망가진 목대는 좀 잘라주고, 아, 이게 철화가 이렇게 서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이게 무거워서 이렇게 다 넘어진 거잖아요. 무거워서 넘어졌는데 이런 애들은 이제 워낙에 예전에는 진짜 비쌌던 애들인데 요즘은 워낙에 싸니까 뭐 몇만 원밖에 안 하니까 뭐 요즘 하는 언니들은 뭐 아유 몇만 원이 싼가요 하는 언니들도 있거든요. 근데 몇만 원 싸지 않은가요? 저는 몇만 원 엄청 싸다고 생각하거든요. 요런 거 막 몇백만 원씩 할 때 생각을 하면은 <laughs> 엄청 싼데 이제 시작하는 언니들은 아유 몇만 원이 적은 돈인가요? 이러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어차피 다육이는 요거는 취미잖아요. 취미라서 어, 사람에 따라 이 싸네 비싸네 하는 거는 좀 다를 수 있어서 뭐 비싸다고 할 수도 싸다고 할 수도, 그러니까는 몇백을 할 때 받던 언니들은 와 진짜 싸요 하는데, 이제 몇만 원도 이제 비싸다 하는 언니들은 이제 시작하는 언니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을 진짜 예전에 비쌌던 애들이라서 보면은 데리고 오게 되는데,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풀분에 있으면은 이 애들이 예쁜 얼굴을 보기가 힘들어요. 풀분에 있으면. 그래서 이거를 자꾸 제가 분갈이를 해 놓는데, 이제 또 분갈이 해 놓으면은 또 예쁘다고 또 이제 단골 언니들이 가게 와서 데리고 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또 보면은 언니들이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중에서 예쁜 애들 그런 건 저기 뭐야, 사진을 캡처를 해서 요거 있나요 하는 언니들이 있거든요. 근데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는 거의 뽑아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는 어, 거기서 이제 자리를 잘 잡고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언니들이 그냥 그대로 화분채에 그냥 들고 가는 언니들이 많은 거지. 그거 옛날에 뭐 영상 보여줬었는데 이제 그거를 뽑아, 뽑아달라고 하는 언니들 생각보다 많거든요. 근데 이제 택배로 가니까는 이제 뽑아달라고, 아유 화분은 많이 있어서 화분은 싫어요 이제 이러면서 뽑아달라고 그러는데, 그게 뽑아줘 버리면은 화분이 또 재고가 돼요. 재고가 되는데 뽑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잖아요. 그러면은 그 화분채 들고 가니까는 이제 새 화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뽑아달라고 하는 언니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제 뭐 다른 데서 그렇게 다 해준대요. <laughs> 다 뽑아준대요. <laughs> 아, 이거 하얀 너무 많은데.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사진 캡처해서 있나요 하는데 없어요. 영상에 보여주면은 벌써 이제 누군가가 와서 들고 가요. 그러니까 없으니까 예전에 제가 뭐 예쁘다고 영상 보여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laughs> 문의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벌써 그게 몇 년 전 거예요. 대부분이 뭐 작년, 재작년 뭐 이런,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없, 없, 없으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요거를 잘 하엽을 좀 떼어 갖고 올게요. 골드라벨도 대충 뽑아 갖고 왔는데 얘가 진짜 목대가 좋고 괜찮거든요. 근데 <laughs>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심으면은 화분만 주세요 하니까는 화분 주고 <laughs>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불쌍해졌어요. 그래서 얘도 여기에도 러우 예쁘게 심었었거든요. 예쁘게 심었는데 러우만 또 뽑아갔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화분만 남았어요. 그러면은 요거 요 화분에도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지금 요 옆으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요 앞쪽으로 이렇게 모아서 여기다 심어도 예쁘겠죠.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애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얘가 옆으로 길어요. 옆으로 길어서 앞에서 보시면은 지금 이런 모습이거든요. 이런 모습인데 이제 심어 놔야 돼요. 그래, 그렇지 않으면은 또 이제 슬슬 이제 한 삼월, 이월 말이나 삼월 초 되면 이제 밖으로 나갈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심어서 이제 뿌리를 <laughs> 내려놔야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 예쁜 화분 있을 때 여기다가 딱 심어 놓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몰아서 심었거든요. 앞쪽으로 몰아서 심고 요거를 일단 심어 놓고 이렇게 요렇게 있는 게 제일 안정적이기는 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겨서 조금 그래도 해를 보게 이렇게 세워줘야 그래도 예쁘지 않을까 싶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살짝만 들어서 여기다가 앞에다가 지지대 하나 세워주고요. 잠깐만요. 머리가 무거워서 자꾸 앞으로 자빠지거든요. <coughs> 이거 골드라벨 금 대충 이렇게 음, 세워서 세워서 요 목재만 화분 속에 들어가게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고, 아, 조금 더 바짝 세우고 싶거든요. 바짝 세워주면은 요 돌멩이 하나 이렇게 받쳐 놓고요. 제가 이렇게 앞을 보고 있어야 돼요. 얘가 여기 가운데 있는 하엽을, 하엽이 워낙에 단단해서 그냥 내버려 뒀어요. <laughs> 나중에 한가하면은 앉아갖고 이거를 잘 떼어주면 되는데, 이렇게 분갈이 할 때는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으니까 아, 이거 떼주는 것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요런 애들은 하엽이 너무 많으니까 떼어주는 게 힘들어가지고 됐어요. 그냥 대충 그냥 이렇게 살으라고 내버려 두고요. <laughs> 나중에 야 꼬질꼬질 하면은 그때 떼어줘도 돼요. 한가할 때. 한가할 때 떼어줘도 되니까 이게 지금 딱 가운데로 오지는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뿌리가, 뿌리를 대충 봐서 이쪽이 풍성하고 저쪽이 조금 홀쭉하잖아요. 그래서 대충 뿌리를 봐서 그냥 여기도 이렇게 심어 놨는데 그냥 적당히 심어 놓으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요거를 헤라 변이를 여기다가 심어줄까 했어요. 근데 심어줄까 했는데 <laughs> 입구가 너무 커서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여기다가 심어줄까 싶어요. 요거가 이번에, 이번 주에 나오는 화분이거든요. 근데 미리 이렇게 샘플을 하나 줬는데, 아, 여기다가 그냥 목대만 들어가도 목대만 들어가는 게 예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일단 심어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펄라이트 한 절반? 절반 정도 깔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나오는 거는 이렇게 입구가 좁아서 뭐 목대 있는 애들 심으면은 예쁘기는 할 것 같은데, 글쎄 요거 계속 이거 같은, 같은 화분만 보여줘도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에는 한번 나와보고 예쁘면 데리고 오고 아니면 말고 그럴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심었잖아요. 아니, 흙 넣었잖아요. 그 흙 넣고 헤라는 목대로 자라요. 목대로 잘, 목대, 금방 목대가 굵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 보자. 이렇게 했잖아요. 이거가 잎장이, 이거는 이 바깥쪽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떨어져야 돼요. 요 가운데서 새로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목대, 아이고 뿌리가 너무 많네. 뿌리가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많으면 밀어 넣어주기가 힘들거든요. 이쪽에 얼굴이 예쁜가요? 이쪽에 예쁘죠? 쪼로록 삼 도. 여기는, 아, 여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여기는 요렇게 분지를 했어. 여기가 부-, 분지를 이렇게 해놓은 게, 아, 얼굴이 별론데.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 있어야 예쁘잖아요. 그러면은 음, 이렇게 목대만 딱 잘, 목대로 자라는 애들 딱 목대만 들어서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는 예쁘지 않아요? 아까 저쪽에는 조금 너무 컸었거든요. 너무 컸어요. 저 사각은 너무 커서 안 될 것 같아갖고 여기다가, 그래서 얘는 이제 가격은 얼마인지 몰라요. 아직 나와, 나오지를 않아 갖고 가격은 얼마인지를 모르는데 글쎄 한 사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드는데 일단은 모르니까 이렇게. 아이고 꼬질꼬질 <laughs> 꼬질꼬질해요. 그럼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으로 심어놨는데요. 요거 천여금 지난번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심어 놓으면은 애가 뽀샤시 해서 너무 예쁘니까 화분만 데리고 가고, 또 여기도 <laughs> 러우 심었었던 화분이거든요. 근데 러우만 또 데리고 가고, 그래서 이제 얘네 둘이 남아갖고 여기다가 요 노란색에다가 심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언니들 보시기에 어때요? 요 천여금은 뽀샤시 하잖아요. 그런데 요 화분이 노래요. 이렇게 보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잘 어울리지 않은가요? 그리고 요거는 헤라 변이금, 헤라 변이금인데, 아유, 뿌리 내려서 다져지면은 요거 이쁘, 화분이 예뻐서 어, 한미모 하지 않을까 <laughs> 싶어요. 근데 지금 대충 심어놨는데, 아, 요거 바깥쪽에 있는 잎장들을 하여 미치고 이제 잎장이 가지런해지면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요거는 골드라벨 금, 골드라벨 금도 요 사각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여기다 심었는데 어쨌든 색이 다 다르잖아요. 색이 다 달라서 그런지 왠지 푸짐해 보이는 그런 느낌도 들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